조성민 선수. 그 다음에 끝나는 동작까지 정확하게 천천히 해도 돼요. 하나 더. 하나, 둘, 셋, 피니시. 오케이. 다음. 시작. 자, 김영목 선수 피니시 동작도 천천히. 하나, 네, 넷. 좋았어. 하세요. 서브. 시작. 끝나는 동작까지 정확히 좋았어. 하나 더. 오, 좋았어. 자, 김광현 선수 go. 그리고 그렇지. 천천히 하나 더. 피니시 동작까지. 토스 많이 좋아졌네, 아까보다. 시작. 그렇지. Good. 잘했어요. 다음. 자, 김지현 선수 go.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왼손 잘 들어가고 있나요, 밑으로? 네, 그럼 안 되지. Go. 밑으로 됐어. 자, 다음. 자, 재선 선수. 자, 하나, 둘. 팔꿈치 관절 아직도 못 쓴다. 오른쪽 뒤에서 접어갖고 나와야 돼. 하나, 접었다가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죠. 자, 육구영 선수. 하나, 둘, 셋. 팔꿈치를 좀 더 접었다 나와야 돼, 뒤에서. 준비, 하나, 접었다가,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